바른 기도는 원력의 다짐이라고 합니다. 우리가 흔히 부처님을 이제 증명법사라고 말하기도 하잖아요. 왜냐하면 법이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증명해 주신 분이에요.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는 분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거는 거래요. 부처님하고 거래하자는 거예요. 이를테면은 기도하시는 보살님도 보면 앞에 뭐가 있냐면은 막 지원서 같은 거 있어요. 입사 지원서, 막 수능 지원서 이런 거 있어요. 그럼 대부분의 기도 내용은 뭐냐면은 고득점, 입사 합격 이런 걸 원하세요. 간혹 저한테 기도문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께 딱 한 가지 원력만 어, 기도문을 해드려요. 아들에 관해서 그런 일이 있다면은 아들을 잘 보살피는 엄마가 되겠습니다 라는 기도문만 딱 말씀드려요. 딴 거 안 해요. 그거는 내가 해야 될 일이에요. 내가 해야 될 일은 부처님 앞에서 나의 원력을 드러내고 반복하면서 부처님 법대로 실행하는 삶을 살겠습니다를 계속 다짐하는 게 나의 일이지, 내가 하루에 삼천 배 할 테니까 우리 아들 서울대 보내주세요 라고 하는 건 기도가 아닙니다. 그건 욕망입니다.